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찬원님의 공연 티켓 다들 구입하셨나요? 콘서트 가고 싶은 사람 하트, 하트, 하트. 저요, 저요, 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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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가고 싶어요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일 층, 일 층밖에 못 가요. 근데 지금 전부 매진이 됐더라고요. 이번에 피부에 진심을 담은 프리미엄 브랜드 공후하에서 정성과 따뜻함이 담긴 기초 삼 종 세트. 이찬원님과 함께 올겨울 당신도 피부미인 <laughs> 공후하 기초 삼 종 세트를 구입하시면은요, 자동으로 이찬원 콘서트 브이아이피, 브이아이피석 추첨에 응모가 된다고 합니다. 무려 백오십 명의 찬스한테요. 몇 장? 삼백 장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모든 구매 고객한테는요, 우리 이찬원님의 스페셜 브로마이드 일 종 랜덤 증정이라고 하네요. 자, 그리고 콘서트 당일날 종이 말고요, 카드형 포토 티켓으로 현장 수령 예정이라고 합니다. 굉장히 기대가 되죠. 자, 응모 기간은요, 십일월 이십오일, 이십오일 화요일까지고, 당첨은 언제? 그 다음, 그 다음 <laughs> 이십육일 날 바로 인스타 공지나 공후하 몰에서 바로 당첨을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공연 날짜는 십이월 십삼일 토요일이죠. 십이월 십삼일 토요일 다섯 시 티켓이라고 합니다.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하고요. 좌석은 브이아이피석 현장 랜덤 지정이라고 하네요. 자, 올겨울 우리 이찬원님과 함께하는 찬란한 하루, 찬가, 공후하가 전하는 따뜻한 선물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만나보세요. 자, 링크는 첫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찬원님과 공후하가 함께 찬란한 하루 찬가 콘서트 티켓의 브이아이피석 주인공은 바로 바로 저요! <laughs> 당신, 당신입니다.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